어서오이소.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어묵탕을 맛있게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부산하면 부산어묵 아닙니까? 오늘 어묵탕 날씨 추울 때 시원하면서도 칼칼하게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모든 어묵입니다. 어묵은 육수가 관건이거든요. 어묵에서도 육수가 나지만 육수를 시원하게 끓여야 되니까 농축육수하고 진간장하고 청양고추, 홍고추하고 무하고 대파 준비해 주세요. 먼저 육수를 내줄게요. 농축육수 2알 넣어줍니다. 진간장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 육수를 시원하게 내주기 위해서 무를 한 반도막을 반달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무 반토막 넣어줄게요. 대파를 길쭉하게 썰어줍니다. 썰은 대파 넣어줄게요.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이렇게 구멍을 좀 내주세요. 칼칼한 맛이 우러나도록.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하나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요. 육수를 끓여주세요. 요건 안에 당면하고 김치 같은 게 들었어요. 겨울에는 날씨가 추우니까 어묵이 대세다 아닙니까? 이렇게 꼽아줍니다. 요거는 유부주머니거든요. 유부 안에 당면하고 표고버섯하고 돼지고기하고 참나물하고 당근하고 여러가지 채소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요거 어묵에 같이 넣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부산에 깡통시장에 가면 요게 유명하거든요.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열고 소금으로 간을 조금 해줄게요. 어묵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묵을 넣어줍니다. 종류별로 이렇게 같이 모아서 넣어주세요. 유부주머니입니다. 이렇게 해서 팔팔팔팔 끓여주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굉장히 쫀득쫀득하면서도 맛있어요. 어묵 육수 또한 일품입니다. 굉장히 시원칼칼하고 좋아요. 부산아지매표 시원칼칼하면서도 굉장히 맛있는 어묵탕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추울 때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